잘 먹을게, 엄마.
그래요, 뭐. 이게 다 새벽에 한 거요. 먹어봐. 저 꽈리고추도 맛있어. 그 두부조림도 맛있고.
음.
웬 고추하고만 그렇게 먹어?
고추 맛있구만.
그러니까 십칠 일 날 누나네 집에 데려다 줘야요.
그래요?
그, 너 일 끝나고 바로 출발해서 갔다 와서.
칠. 그래요?
엄마 십육 일 날은 순천향대학 외래 진료 있고. 맛있지?
음. 뭐 더랬쇼?
너 먹으라고.
예. 반찬 좀 그만해요.
해야 먹지, 반찬을 만들어요.
상추 어쩌 이거.
응.
뭐 더랬쇼?
아이고, 너 먹으라고 했지.
아이고 참.
식구들 먹으라고. 아이고, 가서 일주일이고 있다가 좀 봐줘야지. 네가 고생이겠다. 너하고 네 아빠하고.
아, 아싸리 그럴 바에는 아빠 그냥 대산에서 출퇴근하라 그래갖고 집에 있다가.
그러면 집은 누가 봐?
아, 집에 뭐 가져갈 게 뭐 있어.
밥은 어떻게 먹어? 반찬은 여기서 다 해놓고 엄마가 갔는데.
왼쪽을 기부스해서 아무것도 못해. 퇴원을 해도.
언제 태어난다는데?
퇴원은 아직도 뭐 말도 안 한대. 그러니까 월요일날 그 담당 과장을 봐야 퇴원하는 날을 가르쳐준대야. 저기 머리도 어지럽고 머리도 아프다고.
저기 머리는 괜찮대?
그래서 왜 그런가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판독이 아직 안 나왔대. 어저께가 토요일이라서. 별, 응, 저기 동영상으로 봤을 때는 신경외과 과장의 동영상으로 봤을 때는 아무 이상은 없는데 판독으로는 또 다시 봐야 된다고.
찍어 찍었대?
판독이 더 정확한 거지. 판독을 저- 판독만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럼 천안을 가지.
근데 천안은 아유 내가 가야 되는데. 어디 월요일날 무슨 각단이 나겠지.
자식 새끼 있으면 아주 환장하는구먼.
아유, 엄마는 애간장에 녹는다. 걔는 둘째 딸은 엄마 손에 박힌 가시요.
아니요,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그래요. 잘 먹어.